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은 사순절 몇째 주일이죠? 벌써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가 만나지 못한 지 꽤 된 것 같아서 더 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요. 그 마음 가득 담아 매일매일 사순절 달력을 하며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복습을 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사순절 첫 번째 주 기억나나요? 우리가 나눴던 첫 번째 to do는 무엇이었어요? 유혹을 이겨라. 그럼 두 번째 to do는 무엇이었죠? 찐으로 사랑하라. 마지막으로 세 번째 to do는 제자가 되라였어요. 삼 주나 진행해서 기억을 많이 더듬어야 했는데 아주 잘했어요. 오늘 함께 나눌 사순절 네 번째 주 to do는 변화되라입니다. 변화를 잘 보여주는 생태계에 관련된 알렌의 법칙이 있어요. 천팔백칠십칠 년 알렌이라는 학자가 발견한 생물학적 법칙인데요. 이 동물을 보고 우리는 토끼라고 부르지만 더운 지방에 사는 토끼는 이렇게 다리가 긴 반면 추운 지방에 살고 있는 토끼는 다리가 짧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운 곳에서 살려면 바람이 잘 통해야 살 수 있고 추운 곳에서 살려면 최대한 열을 뺏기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같은 토끼지만 잘 살기 위해 변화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잘 살기 위해 변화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주인공은 누구죠? 맞아요. 삭개오예요. 이 절은 삭개오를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세리장과 부자라고 해요. 세리장은 직업이었는데요. 사람들의 세금을 걷는 직업이었어요. 그 중에 장이라고 하니까 가장 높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 민족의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보내는 이 세리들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정말 정말 미워했어요. 우리 민족의 배신자라는 취급을 받고 있는 직업이었어요. 하지만 사회적인 지위로나 재정적인 부요함을 누릴 수 있는 직업이었죠. 그 중에 최고 높은 장이 바로 삭개오였던 거예요. 그 삭개오의 유명한 행동이 삼 절과 사 절에 등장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아멘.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던 예수님이 삭개오 자신이 있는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삭개오는 어떻게 하죠? 나무에 올라가요. 예수님을 무지 보고 싶었어요. 그런 삭개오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의 키가 작았던 거고, 두 번째 이유는 사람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는 돌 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전도사님이 작년 유월 달에 이스라엘의 성지답사를 갔다 와서 삭개오가 올라갔다던 돌 무화과나무를 보고 왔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면서 느낀 건 생각보다 나무가 높지 않네? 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랬을 때 그 당시 이스라엘의 키가 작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라면 백오십 센티미터가 안 됐을 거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하는데요. 정말 그랬겠다라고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돌아가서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삭개오 이야기이기 때문에 동화책 읽듯이 아, 그렇구나. 삭개오가 키가 작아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고 넘어가기에는 조금 아쉬운 장면이에요. 아까 전도사님이 삭개오 직업이 뭐라고 했어요? 세리장이요. 세금을 걷어 로마 정부에게 주는 직업이었다고요. 그럼 누구한테 잘 보여야 승승장구 성공할까요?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에게 잘 보여야 할까요? 아니면 로마 정부에게 잘 보여야 성공할까요?
철저하게 로마에게 잘 보여야 승승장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모든 사람들의 바람은 이 메시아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로마 정부로부터 우리를 구원해줄 왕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상황이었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고 따랐던 건데 이 소식을 로마 정부와 관련된 사람들은 무척 싫어했겠죠. 경계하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그 상황 속에서 누가 제일 애타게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던 거죠? 세리장 삭개오요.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 높은 신분에도 체면을 생각하지 않고 나무 위로 올라갔겠어요. 삭개오가 대체 왜 그런 거지? 이렇게까지 한다고? 이런 생각을 하며 삭개오의 행동이 조금 이상하다는 걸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눈치챌 수 있어야 해요. 이상했지만 예수님을 간절히 보기 원했던 삭개오에게 드디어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묵어야겠다. 이 말에 너무 기뻤던 삭개오는 급히 나무에서 내려와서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어요. 삭개오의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이 응답을 하신 거예요. 너무나 행복한 순간인 것 같은데 주변의 반응이 좀 이상합니다. 함께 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아멘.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해요? 뭐야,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잖아. 이렇게 말했어요. 그 사람들이 삭개오를 뭐라고 불러요? 이름도 안 불러요. 죄인이라고 했어요. 삭개오 이야기가 십 절까지 있는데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한 번도 죄인이라고 부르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죄인 삭개오라고 알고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네, 죄인 삭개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말했던 죄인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하는지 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모두가 죄인이라고 했던 삭개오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해요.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거예요. 내가 세리를 하면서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았다면 네 배나 갚을게요. 삭개오의 행동이 변화된 거예요. 그는 어떻게 이런 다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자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었어요. 이런 삭개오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오늘 구원이 너에게 임했다 라고 칭찬도장을 꽝 찍어주셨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죄인이라고 낙인 찍혔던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께 구원받은 사람으로 인정받는 순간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이 장면을 우리가 좀 더 멀찍이서 볼게요. 내가 이 장면을 보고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예수님이 여리고로 왔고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과 나무에 올라가 있었던 삭개오가 있어요. 누가 예수님과 더 가까워 보여요? 당연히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러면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삭개오 집 앞에 있어요. 그리고 집 안에 삭개오가 있죠. 누가 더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는 것 같아요? 삭개오죠. 예수님을 따라 여리고로 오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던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예수님과 멀어진 것 같고 갑자기 나타나서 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는 예수님께 구원받았다 인정까지 받아버려요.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변화인 거예요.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함께했지만 사람들은 변화되지 않았어요. 그저 예수님이 언제 왕이 되시지? 언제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실까? 하면서 따라다니기만 했어요. 자신은 변하지 않고요. 그런데 삭개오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요. 체면도 주변 사람들의 손가락질도 예수님을 만나는 것보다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간절한 삭개오를 예수님이 만나주셨을 때 그는 참된 변화를 결심해요. 그래서 자신의 재산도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버린 거예요. 누가복음을 썼던 누가가 이 장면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은 걸까요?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읽고 느낀 메시지는 너는 지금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삭개오니 아니면 그냥 예수님 곁에 있기만 한 사람들이니? 라는 질문이에요. 교회를 다니지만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까지 드리지만 난 예수님과 함께 했으니까 에휴, 저 사람은 죄인이네 하고 평가하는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예수님이 진짜 나와 함께 해주셨어. 너무 기뻐서 나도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변화된 삶을 살아야지 라고 결심하는 삭개오인가요? 바라기는 우리 소년부 모든 가족들이 변화된 삭개오가 되길 바래요. 우리가 아까 나눴던 알렌의 법칙 기억나죠? 토끼가 환경에 따라 다리가 길어지고 짧아지는 이유는 잘 살기 위함이었어요. 환경은 너무 추운 곳인데 아휴, 다리는 길어야 매력적이지. 나는 그냥 이대로 살래 하고 토끼가 변화되지 못한다면 결국 얼어 죽고 말아요. 이처럼 예수님을 알고 만나게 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처럼 변화해야 잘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처럼 변화되지 않는다면 죽고 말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변화되길 바라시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 십 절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따라 변화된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는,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말씀을 따라 사순절 네 번째 주간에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처럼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소년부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 충신의 가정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말씀하시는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위해 희생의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동행하심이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자녀들과 부모님들 위에와 치료와 회복을 기다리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